어떤 변명도 받지 않겠어.
내 이름을 모든 오리진 위에 새겨주겠어. 나를 방해하는 놈이 있다면 나도 그놈한테 살아있다는 기분이 안 들게 해줄 거야. 늘 간단하지 뭐.
말하기 좀 그런데?
무장해제 확인.
가스펠 로큰롤!
작은 돌멩이 하나가 집으로 들어갔네요.
비명 소실 확인.
새콤달콤한 무지개로.
큰 소리 좀 내봐, 박사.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다고.
만일을 위해서 한 번 더 묻는데 아름다운 인간 세상이랑 지옥의 파노라마 view 중에 뭘로 하고 싶겠지? 가스펠 로큰롤!
전원 철수. 아, 그래. 아직 할 게 남아있었지. 후방지원부에서 대량으로 보낸 간식 때문에 애 좀 먹고 있는데. 다 같이 해치워주지 않을래?